목화솜 이불. 엄옥례. 담장에 덩굴장미가 피는 계절이다. 찬바람이 일기 시작하면서 펼쳤던 솜 이불을 걷는다. 솜 이불은 삼십여 년 전 친정어머니가 혼수로 장만해준 목화솜 이불이다. 오래된 이불이라 이참에 버릴까? 손에 들고 딸막거린다. 어머니가 손수 지어준 이불은 자식을 사랑하는 만큼 솜을 차곡차곡 넣어서 두툼하다. 딸 사위가 덮으면서 이불의 두께만큼 정이 쌓이라고 지어준 것이다. 그런 이불을 신혼시절에 기분 낸다고 몇 번 덮다가는 아끼느라 장롱에 모셔두었다. 때로는 귀한 손님이 찾아왔을 때 큰 마음 먹고 내어주기도 했었다. 그러다가 아이들이 커서 각자의 방으로 간 뒤로는 입동 무렵부터 봄까지 부부 침대에서 어김없이 목화솜 이불을 덮었다. 막상 버리자니 어머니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단 하나밖에 없는 물건이라 손이 오므라든다. 내가 어렸을 적부터 어머니는 목화를 가꾸었다. 집에서 덮는 이불을 만들려는 마음도 있었지만 딸들의 혼수 이불을 지으려고 목화를 길렀다. 목화밭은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골짜기에 있었다. 고추나 콩같이 수확을 많이 해야 하는 곡식은 구릉 아래쪽 넓은 밭에 심었고 당장 먹거리에 소용되지 않는 목화는 구릉 꼭대기에 있는 비탈밭에서 키웠다. 더구나 물이 잘 빠지는 밭이 목화 생육 조건에 맞기 때문이기도 했다. 목화밭에서 일하는 어머니께 점심을 갖다 드리는 일은 내 몫이었다. 논두렁길을 한 삼사십 분쯤 걸어가면 어머니가 일하는 밭에 닿을 수 있었다. 가는 길에 온갖 풀꽃도 보고 날것들과도 눈맞춤을 했다. 때로는 뱀을 마주치기도 해서 부죽갱이를 들고 풀숲을 헤치면서 다녔다. 적막한 골짜기에는 산비둘기 울음소리도 선명하게 들렸다. 내 발자국 소리에 산꿩이 놀라 푸드덕거리며 날아올랐다. 꺽꺽꺽 스타카토로 울어대는 소리가 구릉에 울려 퍼지면 목화밭에서 밭을 매던 어머니는 땀을 닦으면서 내가 가고 있는 길쪽을 바라보았다.
어머니는 땀을 뻘뻘 흘리며 밥을 가져온 나를 반기며 밭 귀퉁이에 있는 너럭바위에 가 있으라고 손짓을 보냈다. 너럭바위에는 그늘이 들고 산바람도 불어와서 비탈길을 오르면서 흘렸던 땀을 씻어주었다. 내가 도시락 보따리를 푸는 동안 어머니는 밭 옆에 있는 옹달샘에서 손을 씻고 바위에 걸터 앉았다. 어머니는 상추에 보리밥 한 숟가락과 풋고추도 뚝 잘라서 올린 뒤 날 된장을 얹어 입이 불룩하게 쌈을 싸 드셨다. 샘물을 떠서 입을 헹군 뒤 어머니는 숨겨둔 보물이라도 있는 듯 내 손을 이끌었다. 참외 넝쿨이 있는 곳이었다. 거름에서 싹이 난 참외 넝쿨이 한여름 뙤약볕에 제법 영역을 넓히고 있었다. 이파리 속에는 주먹만한 참외가 조롱조롱 열려서 익어가고 있었다. 침을 삼키는 나에게 어머니는 초록색이 다 가시지 않은 참외를 따주었다. 군것질거리가 없던 시절이라 시근하면서도 풋풋한 향이 풍기는 참외를 달게 먹었다. 어머니는 다시 목화밭에 풀을 뽑고 지주대를 꽂기 시작했다. 나는 어머니 일을 잠시 거들다가 이내 싫증이 나서 딴짓을 했다. 갓 피어난 연노랑 목화꽃이 시간이 흐르면서 분홍으로 물드는 것을 신기하게 바라보았다. 일찍 꽃 피워 열매가 된 어린 다래를 깨물어 싱싱하고 달짝지근한 즙을 맛보기도 했다. 그러다가도 지루해지면 친구들과 놀기 위해 어머니를 남겨두고 줄행랑을 치기도 했다. 여름이 가고 가을이 되면 달의 꼬투리는 갈색으로 딱딱하게 여물어서 터지고 솜꽃이 번거로졌다. 어머니는 자루에 따온 솜을 광주리에 펼쳐놓고 겨우내 씨앗을 뽑았다. 나도 오며 가며 씨앗을 빼기는 했는데 어머니처럼 진득하게 앉아서 거들지는 못했다. 빼낸 씨앗을 씨오쟁이에 보관해 두었다가 이듬해 봄이 오면 또 씨를 뿌렸다. 고등학교에 진학하고부터는 점심도 나르지 않았고 목화를 가꾸는지도 잊고 지냈다. 하지만 어머니는 오랜 시간 묵묵히 목화를 키우고 솜을 장만해 두고 있었다.
마침내 내가 결혼을 할 때 어머니는 숙모들을 불러 같이 이불을 지었다. 우선 하얗게 삶아서 말린 광목천에 솜을 평평하게 깔고 속통을 만들었다. 솜을 많이 넣으면 이불을 펴고 갤 때 무겁고 바느질이 힘들다고 하는 숙모들의 성화에도 어머니는 솜을 자꾸만 더 펼쳐 넣었다. 그리고는 청홍배색의 양단 호청을 입혀서 딸의 혼수이불로 마련해준 것이다. 이불을 짓는 동안 어머니는 마음속으로 딸의 행복을 수없이 기원했으리라. 결혼 생활이 어렵지 않기를, 자식 낳아 별탈 없이 키우기를, 낮 동안의 삶이 곤궁했을지라도 밤에는 넉넉하고 포근한 이불을 덮고 자면서 다시 힘을 얻어 각다분한 삶을 견뎌내라고 빌었을 것이다. 잠시 갈등했던 마음을 하나로 모은다. 어머니의 따스한 손길이 깃든 이불을 어찌 버리겠는가. 목화솜 수명은 백 년이라고 하는데 이제 삼십 년 조금 넘었으니 내가 살아있는 동안 충분히 쓸 수 있겠다. 이불집에 가서 솜을 새로 타고 솜을 쌌던 광목을 뽀얗게 삶아서 말린다. 겉 호청도 깨끗이 빨아서 뭉게구름 같은 속통을 넣으니 새 이불 같다. 고이 접어 이불장에 넣어둔다. 어머니의 정성과 가없는 사랑, 그리고 추억을 생각하면서.